당장 화장실에서 확인하세요. 대변의 굵기가 얇아졌다면 이건 단순 변비가 아닙니다. 대장암이 보내는 마지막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아니, 변비랑 암이랑 무슨 상관이야? 50대 이상 시니어라면 절대 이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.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큰일 납니다. 대장 안에 암 덩어리가 커지면 장이 좁아지기 시작합니다. 마치 좁은 터널을 지나듯 대변이 얇아지고 배변 습관이 갑자기 바뀌는 것. 이것이 바로 대장암 초기 증상 중 가장 흔한 현상입니다. 변에 피가 살짝 묻어 나오거나 잔변감이 심해졌나요? 치질이나 과민성 대장이라고 스스로 진단하지 마세요. 대장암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. 발견이 늦어지면 손 쓸 틈이 없습니다. 지금 당장 조치해야 합니다. 구독하시고 화면을 톡톡 두 번 터치하시면 건강한 정보가 찾아갑니다. 영상 정보 설명을 확인하세요.